출근길 인터뷰, 오늘은 문재인 캠프 이목희 기획본부장에게 남은 일주일 대선 전략에 대해 들어봅니다.
네, 박진영 기자가 직접 만나러 갔습니다.
네, 출근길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민주통합당 문재인 캠프의 이목희 기획본부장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회의가 잠시 전에 끝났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뉴스Y 박진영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최근에 이제 대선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일주일 남은 현재까지의 판세 좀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궁금합니다.
예, 오차 범위 내 열세에서 지금 추격 중이고 박근혜 후보의 지지도가 근접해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근접한 여론조사 결과가 그 현실을 반영한다면 저희들은 그런 결과가 나오면 결국은 우리가 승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우선 어쨌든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들이 정권 연장을 바라는 국민들보다 많습니다. 그걸 우리가 좀 더 흡수할 여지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부터 박근혜 후보는 지지율이 오를 요소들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지율이 그러니까 최대한 반영되어 있는 지지율이고 문재인 후보는 지지율 상승의 여지가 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진영에, 즉 우리 세력에게는 숨은 표가 있다. 숨은 표를 정확하게 어느 정도 될지 계량할 수는 없습니다만 숨은 표가 있다. 이런 요소들을 결합하면 근접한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 우리가 승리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그동안 약간 열세에 있다가 추격하게 된 이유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발판이 된 이유 아마 안철수 전 후보도 있을 것 같고 제 두 번째 TV 토론 것 같은데 어느 게 더 큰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보십니까?
물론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은 안철수 후보의 지원활동입니다. 안철수 후보의 지원활동을 통해서 젊은 층들이 많이 더 큰 관심을 갖게 됐고요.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다가 부동층으로 갔거나 박근혜 후보 지지로 간 분들 중에서 부동층으로 간 분들이 많이 돌아왔고 지금도 돌아오고 있고요. 박근혜 후보 지지로 갔던 분들도 일부 돌아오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들 수 있는 것은 문재인 후보가 미래비전과 민생을 위주로 한 이런 캠페인을 통해서 누가 민생을 잘하는가, 진짜 민생은 문재인 후보다, 이런 인식이 확산됐다고 보고요. 또 다른 하나는 TV 토론에서 문재인 후보가 국정 전반에 대한 이해 수준이 아주 높고 자질과 역량에서 훨씬 뛰어나다, 이런 판단들을 국민들이 해주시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얘기하실 때 이제 숨은 표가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숨은 표에 대한 근거가 좀 있는지요?
뭘 역대 보면 언제든지 우리 세력, 그러니까 민주통합당에는 숨은 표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2010년 지방선거에서는요, 여론조사에서 당시 한명숙, 오세훈 대략 15% 차이가 났는데 한명숙 후보가 0.4% 이렇게 진 걸로 나왔습니다. 예컨대 박원순, 나경원 때도 박원순 후보 지는 결과가 많이 나왔습니다만 박원순 후보가 시장이 되지 않았습니까? 물론 그만한 크기의 숨은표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계량할 수는 없지만 지금처럼 박빙의 승부를 벌이는 이런 상황에서는 숨은표의 존재가 승패를 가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보니까 정세균 이제 전 상임 고문도 2, 3일 내에 역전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이번 주말이면 가능하다 이런 여러 가지 예상이 있는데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이 추격세 분위기에 불이 붙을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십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여론조사가 대략 근접한 여론조사 결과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결과는 아까 말했듯이 저희들이 박근혜 후보가 지지율을 올릴 수 없는 반면에 저희들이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안철수 후보의 지원 활동이 있고요. 지금 젊은 층의 투표율이 높아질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대략 70% 정도의 투표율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후보의 민생 위주의 캠페인이 국민들에게 설득력을 얻어가고 있다. 그리고 남아있는 TV토론에서도 저희들이 우위를 보인다. 그리고 국민연대를 중심으로 한 이런 시민사회의 지원활동도 효과를 발휘할 것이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이 결합되면서 문재인 후보의 지지도가 상승해서 우리가 결국은 이길 것이다. 이렇게 전망합니다.
네. 이제 어제 정운찬 전 총리, 이수성 전 총리의 이제 합세 지지 세력이 지지 선언이 있었습니다. 너무 또 이제 보수도 함께 모으는 거 아니냐, 색깔이 불분명해지는 거 아니냐, 어떻게 보십니까?
정운찬, 이수성 두 분 전직 총리는 무슨 지나치게 보수적인 분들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중도 보수, 개혁적인 중도 보수 이런 분들입니다. 특히 이분들이 의미를 갖는 것은 보통 보수적인 인사들은 유능하지만 여러 가지 흠결이 있다 이런 것인데 두 분은 그런 흠결이 없는 분들이고요. 정운찬 전 총리는 동반성장을 그동안 열심히 말씀해왔고 사실은 지금 문재인 후보를 지지하게 된 것도 문재인 후보야말로 동반성장의 이런 가치를 잘 알고 잘 실천해 갈 뿐이다. 그렇게 해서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이수성 전 총리도 국민통합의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이미지들이 중도 보수적인 이런 표심을 우리 쪽으로 끌어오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분들이 받는 평판이 괜찮은 것이기 때문에 좋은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제 13일 날이 되면 이제 여론조사 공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나온 여론조사를 보면서 추이를 좀 봐야 되는데 어느 정도 추이가 나오면 좀 가능성이 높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대략 오늘까지 조사해서 내일 발표하지 않습니까?
네.
이런 데서 한 3% 정도 3, 4% 정도, 3, 4% 정도 우리가 근접해 있으면 저희들이 승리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했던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남은 일주일 문재인 후보 어떤 식의 유세를 하실지 좀 얘기를 해주시죠.
예, 말씀드린 대로 우선 미래비전과 민생을 중심으로 한 그런 유세를 펼칠 거고요. 그 다음에 문재인 후보가 당선되면 거국내각, 시민의 정부, 국민정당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다음 5년간을 국민의 뜻을 받들어 잘 이끌어갈 것이다. 이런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바쁘신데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문재인 캠프의 이목희 기획본부장과 함께했습니다.